안녕하세요. 파이사랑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파이코인이 드디어 예, 한 육 년여 만에 상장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을 할 때, 파이코인으로 유튜브를 시작을 할 때 다들 안 된다고, 예, 핸드폰으로 무료 채굴하는 게 어떻게 돈이 되겠냐 라고 다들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파이코인이 상장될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꾸준히 해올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또 파이코인 가격도 제가 그 상장 시에 일 달러, 그 오래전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욕도 많이 먹었죠. 뭐 팟가냐, 어, 유튜브까지 한다는 사람이 파이코인 일 달러밖에 생각을 안 하느냐 라는 욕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 개인적인 생각, 예, 제 생각에는 일 달러가 적정했다라고 보고요. 일 달러로 상장한 것만 해도 엄청나게 큰, 예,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공이라고 생각하고요. 유튜브도 처음에 시작할 때 백 명을 모으는데 제가 한 일 년이 넘게 걸렸는데 천 명까지 가는데 다음에서 백 명 좀 넘는 데서 일 년도 안 걸렸어요. 그리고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파이코인도 열 명, 스무 명 모집하는데, 삼십 명 모집하는데 한 삼, 사 년 걸렸다고 그러면 삼십 명에서 사십 명, 최근에 상장하고 삼십 명에서 사십 명 모집하는 데는 한 일, 이 주? 일, 이 주 제가 반짝 좀 홍보 좀 하고 했더니 가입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는 상장 이후에는 뭐 애엄마 친구도 어, 파이코인 어떻게 가입하는 거냐라고 문의도 오고, 그래서 오늘도 한 명, 한 분, 예, 어, 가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있죠? 추천인 코드 칠사 제이와이에스 엘오브이이. 네, 이게 제 추천인 코드입니다. 간단해요. 예, 플레이스토어에서 예, 파이코인, 파이 네트워크 예, 다운받으시고, 요렇게 생겼어요. 모, 모양이 요 파이 모양, 파이 네트워크 요 뭐, 생긴 거 요거 다운받으시고, 그 다음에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그 두 가지가 있어요. 처음에 페이스북, 그 다음에 전화번호로 가입하는 방법. 그래서 두 번째 전화번호로 가입 클릭하시고 밑에 가입하시고 그런 식으로 쭉 진행하시면 돼요. 뭐 그 부분은 읽어보시면 크게 어려운 부분 아니고, 그래서 요 추천인 코드를 칠사 제이와이에스 엘오브이 예, 입력을 해주시면 본인도 일 파이코인이 생기시고 저도 일 파이코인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오래 할 생각이에요. 네, 그러니까 같이 가입하셔서 꾸준히 예, 파이코인 채굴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인이 상장되고 실질적으로 일 달러, 이 달러가 되다 보니까 저는 현재 지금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만 개가 넘게 지금 락업이 돼 있어요. 만 개가 넘게. 직원 중에 한 명이 좀 농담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손, 손목 팔 잡아! 손목, 손목 자르게. 왜냐면 지문인식으로 해가지고 로그인 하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던데, 뭐 파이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뿐만 아니라 부자들이 그렇게 멍청하지 않습니다. 네, 부자 되는 사람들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뭐 현금으로 몇백억 몇천억씩 가지고 있어서 뺏길 것 같습니까? 예, 그런 생각 접으시고요. 꾸준히 모아서 부자 될 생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바이낸스 상장 부분은 저는 된다라고 봐요. 바이낸스도 되고 업비트도 되고 국내 거래소도 상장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서로 약간의 눈치를 보는 것 같죠. 아, 이게 진-, 실질적으로 어? 잘 될 거냐, 어떤 문제점은 없느냐. 왜냐면 이제 파이코인이 예전부터 많이 있었잖아요. 다단계다, 사기코인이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약간 눈치, 큰 거래소들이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국내 거래소도 마찬가지고.
근데 결국에는 왜냐면 이 파이코인이 거래량이 많고 유저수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엔 돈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바이낸스도 상장이 되고 그 다음에 국내 거래소도 조금 시간이 걸릴지언정 분명히 상장이 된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전보다 채굴률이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그래서 아, 지금 해도 되겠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한 삼, 사 년 전에 당연히 그런 생각을 했죠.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어, 벌써 일, 이 년 전부터 시작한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해도 되겠느냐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 일단 시작하고 보자. 일단 시작하고 보자. 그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고요. 먼저 시작한 사람들보다 더 빨리 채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노드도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이런 것도 만들어서 추천인 코드 추천도 하게 됐고, 지인들도 추천하게 됐고, 하나하나씩 더 빨리 할 방법을 저는 생각을 한 거죠. 어떻게 하면 따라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빨리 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파이코인으로 할 수 있는 방법, 채굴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저 나름대로 연구하고 고민하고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지금 늦었다고 포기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시도도 안 하면 변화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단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파이코인으로 더 많이 채굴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생각하고 노력하세요. 그럼 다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파이코인이 백만 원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일 달러, 이 달러 큰 의미 없습니다. 저한테는. 그리고 어, 저는 다 lock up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쓸 수 있는 물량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뭐 만 원이 된다고 해서 지금 팔 생각은 없고요. 팔 수 있는 물량이 없, 없기 때문에 예, 팔 생각도 없습니다. 저는 길게 오 년, 십 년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이유를 보고 열심히 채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파이코인 이제 상장됐잖아요. 예, 저처럼 이제 이렇게 추천, 추천인도 본인들도 하셔가지고 가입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조금씩 referral도 늘리고 노드도 하시고 그래서 파이코인 많이 모으셔가지고 나중에 예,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